안녕하세요, 오유조입니다. 이번에 성진아 한번 써봤는데요. 우선은 길보를 자동으로 쳐봤는데 성진아 같은 경우에는 강화 안 된 걸로 그냥 세트만 꼈습니다. 첫 번째 게 기원, 축복, 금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한세미. 보시면 한세미보다는 확실히 성진아가 고점을 좀 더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 그러면 아티팩트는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사실. 크게. 예, 지금 고토류지가 기복이 좀 있어서 그렇지 사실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났다. 다 이제 강화 안 된 걸로 찬 거거든요. 보시면은 다 오십삼 경로죠. 그래서 결론은 금패, 기원, 축복 중에 일단 옵션 제일 좋은 걸로 끼우다가 조금 더 특화되는 거 나중에 좀 정보 풀리면 때 투자하시면 됩니다. 시즌 십일이 시작됐습니다. 대부분 취소돼서 후원하기 한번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 무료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쵸, 팔백 뽑 이상 들어가긴 해요. 십 돌 하려면은. 좋아요. 십 돌 갑니다. 자, 요거 간단하게 세팅 해드릴게요. 지금 세팅 나온 게 뭐냐면은 전용 무기는 요거 어떻게 하냐면은 전용 무기도 바로 만들지 말고 이렇게 뽑기 하신 분들은 이벤트 들어가면 캡슐 있거든요. 요거 미션 모두 획득 해가지고 요것도 뽑다 보면 나와요. 그 다음에 요거 모아가지고 백 개 모으면 요거 만들면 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아니, 십 돌 했잖아. 빨간색 하나 줄만 하잖아. 아, 요거 이제 사백 개 요걸로 이제 어떡하냐, 제작을 다 때리시면 됩니다. 오 돌 정도 십 돌 하고 나중에 천천히. 지금 정배가 아 요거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풍속성 악마. 예, 악마 중에 방감 말고 치피피증 있으면 좋은데 없네요. 음, 하나 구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속성 제가 안 보고 이거를 끼워 놓을게요. 일단은 보세요. 추공 피증에 요렇게 악마, 여기도 악마인데요. 어, 요런 거 추방의 치피, 그리고 요것도 이빨이면 좋아요. 예, 요것도 이빨이면 좋으니까 뭐 피증이 됐든 뭐가 됐든 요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자, 요거는 자 봐요. 일단 치피를 하나를 무조건 십오를 먼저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피증이랑 방간은 그 보스에 따라서 바꿔 끼우면 돼요. 결국에는. 대신에 이제 아티팩트를 이제 세팅하고 나서 옵션을 볼 줄 알아야겠죠. 치피는 이백, 방간 피증은 평소에 뭐 이십, 삼십 퍼센트씩 맞추다가 한 번씩 보스, 지금 개미는 피증이고 파트너 같은 경우는 방간이에요. 그때는 바꿔 끼워야 되는데 어차피 얘는 근데 딜러가 아니에요. 서브 딜러 느낌 나긴 하지만 어차피 서폿이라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딜러들을 그렇게 좀 신경 써서 세팅을 하면 돼요. 이런 친구들.
니어만 이런 친구들을 봐보세요. 음, 치피 이백에 가까이, 치확은 팔천 이상, 피증 방감 평소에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피증 메타니까 피증을 코어로 바꿔준다. 그런 식으로 딜러부터, 아무리 얘가 뭐 개수가 좀 높다고 해도 딜러만큼 딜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서폿의 역할로서 추천하는 세트는 기원 축복, 그리고 하나는 금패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기원이나 축복은 방으로 가져가는데 이렇게 옵션 좋은 게 있는 걸 끼세요. 이 네 개 다 무조건 팔 세트 껴야 돼요. 자, 보고 이런 거 안 돼요. 방 삼 이런 게 붙어야 돼. 안 되잖아. 이런 거 이제 방방, 마소감, 음, 뭐 마소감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어, 옵션을 좀 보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방기반이랑 방기반의 축복과 기원을 다 세이브 해놔야 됩니다. 잠금을. 알겠죠? 신발 같은 경우는 얘가 방개수기 때문에 방퍼에다가 추방으로 요렇게 좀 가져가면 좋아요. 오, 괜찮네. 일단은 프리즘 있잖아요. 우리 제작하는 프리즘, 그거는 무조건 딜러부터 하고 남는 거를 서포터한테 신경 써줘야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얘, 얘부터 맞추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딜러가 더 짱짱해야 됩니다. 지금 방어력 엄청 낮은 거예요. 지금 이거 방어력 한 사만 오천 맞춰야 되고요. 피증도 한 사십 퍼센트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얘들부터 보고 어떻게 하냐면은 방퍼 이가 안 되어 있는 거 위주로 먼저 하는 거예요. 이런 거 봐봐. 추방 이 이런 거 안 돼. 사실은 방퍼 이 붙어야 된다고요. 방, 최소. 쭉 보면서 이건 괜찮네. 수속성 맞나 근데? 속성은 없네. 풍으로 바꿔야지. 이런 것들을 먼저, 이거 보세요. 추방의 방퍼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안 되어 있는데 서포터를 신경 쓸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있는 것 중에 최선을 다 해드릴게요. 제가 볼 때는 요것도 되지만은 뉴비분들은 금패가 많을 거예요. 예, 금패 세팅도 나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밑에 방퍼를 두세요. 알았죠? 추방보다는 아래를 방퍼 두고 위에를 추방을 둬. 밑에 유효한과 방간 두 줄 유효. 그리고 얘는 평타는 공은 유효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웬만하면 안 챙기는 게 좋아요. 피감, 마소감 요거 좋네. 마소감에 피감도 유효할 수 있죠. 오십오 제는 다 갖다 버립니다. 자, 요거는 공격력이 기본 깔고 가기 때문에 밑에 것만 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붙어야죠. 방방. 이 중에 골라야 됩니다. 그리고 방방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치확. 예, 방방 붙었으면 치확이나 마소감 요런 거 좋은 거. 근데 오십오 제죠. 버리고. 일단 이거라도 껴야 되고, 아까 신발 이렇게 방방을 하게 되면 원래 보통 치피가 이게 정배긴 하거든요. 이런 거 잠금 해놓고, 어, 요것도 괜찮겠네. 쓸만하다. 원래 요렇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죠. 방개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 방퍼를 붙이고 밑에 추방을 붙이는, 어, 요런 것도 되는데 없죠? 예, 그럼 이거 끼면 되고, 웬만하면은 아래 방퍼, 일단은 방포라도 끼워야 되니까. 없네 이거 반지가 아예. 오케이, 요렇게라도 해야겠다. 반지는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인던이랑 폐쇄 임무 잘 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 한두 번씩 무조건 충전 필수. 어, 신규분들 한 번은 충전 필수. 추방에 밑에 방포 있는 걸로 구해주세요. 방어가 안 붙으면 일단 십오 강 하지 마세요. 어, 이렇게 붙으면 가야죠. 이렇게 가면 갑니다. 방삼 let's go. 아니면 아깝습니다. 칩이랑 골드 개 아까워요. 요런 것들만 최대 강화 때리고 십오 강 해서 대충 쓰면 됩니다. 예, 특히나 요런 것도 이십 강 바로 때리는 건 아깝다. 요런 것들은 그냥 패스 이렇게 놔둬도 됩니다. 이런 것도 강화 딱 때려보고, 어, 방방 붙었다? 이런 건 그냥 가는 거예요. Let's get it. 방, 그렇죠. 방, Let's get it. 아, 공포까비. 요거는 max 때릴만 하지만 서포터기 때문에 용해제 요게 또 귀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지 마세요. 가금너들은 하는데 할 거면 요거 두 개거든요. 일 순위, 일 순위, 이 순위. 근데요, 어, 어차피 어, 서폿이기 때문에 칠칠 작업만 추천드리고, 한세미도 쓸 거면 이거, 이것만 칠까지만 해주세요. 예, 요거 십은 올리지 마세요. 요게 중, 중요하고, 나머지 뭐 사사사사 하고 요것만 한 칠. 서포터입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딜러가 아니에요. Q 코어 E, Q 코어 E 궁이죠. 네, 요것도 스킬 순서에 맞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붉은 배지 다는 것도 그래. 사실 이것도 엄청난 재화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아껴서 해야 됩니다. 조만간에 이거 초기화 나오거든요. 네, 그런 것들도 잘 이용하시고. 근데 어차피 지금 풍속성이랑 물속성은 국가 권력급이에요. 얘들은 그래도 해줄만 하는 애들이죠. 속성이 아주 워낙 좋아가지고 여기 있는 애들은. 강자의 정령 이거 십 단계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후원 재등록 지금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여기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치확이 좀 부족할 거거든요. 요거 나중에 아이언도 장군급으로 올려주면 좋습니다. 전용 무기도 일단은 최소 오 돌파 해줘야 되거든요. 목표를 요게 좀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일반 스킬 피해 증가가 팀원 전체로 적용돼가지고 무한으로 최대 돌파해가지고 오중첩 때리면은 꽤 달달하겠죠? 네, 십 퍼센트의 일반 스킬 피해 증가 올라가니까 좀 달달한 편이다. 요런 것들이 더 중요하겠죠. 예, 궁피증 올라가는 거, 궁 관련된 거, 그리고 팀원 공방 다 올라가고 태그아웃 좀 잘해주면 되겠다. 오케이, let's go! 가볼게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거 재계정 구십사 렙짜리 요거 얼마나 비빌 수 있을지. 고토루지가 브레이크 깨는 속도 보세요 여러분들. 어. 신났다 신났어. Q 코어 E Q 코어 E 궁. 아, 빨라요. 속도가 보세요. 니어만 바꾸고 Q 궁. 원래 궁 차면 궁 먼저, 안 차면 Q 궁 써도 됩니다. 빠르게 돌려줄게요. 이렇게 돌리고 끝났죠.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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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Q Q 끝. 어, 투력 권장 투력 이제 더 높죠. 근데 안 되는데 한번 가볼게요. 투력 안 되는데. 성진아 아티는 금패, 기원, 축복 중에 제일 옵션 좋은 걸로. 더 괜찮은 거는 좀 시간 지나면 테스트 끝나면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재로는 그래요. 자, 요거 하고 마무리 짓죠. 음, 괜찮네. 성진아 요번에 딜 개인적으로 서포 중에는 딜 괜찮은 편. 음. 근데 뭐 우리가 그 딜러만큼 딜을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순서가 중요하네. 안, 이렇게 순서대로 안 쓰니까 공이 바로 안 차네. 이게 보니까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Q 코어 E로 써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인가? 안 그러니까 궁이 덜 차네요, 확실히.
자, 다시 가볼게요.
Q, 평, E, Q, E. 아, 그러네. 이렇게 해야지. Q 먼저 써야 돼. 궁이 딱 차네. 깔끔하네. 깔끔합니다. 씹어버립니다, 여러분들. 브레이크 회복으로 체력 회복을 불가하게 어, 회복을 해놓고, 일단은 신캐를 좀 많이 써봐야 되기 때문에 고토루지 빠르게 제낄게요. 자, 갑니다. Q E Q 궁. 얘로 근데 계속 잡고 있으면서 때릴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예, 바로 니어만 데리고 가서 십 초거든요. 강화 안 되었으면, 초월 안 됐으면 오 초인데 십 초 안에 궁을 빨리 박아버려야 돼요. 예. 그리고 얘를 강제 태그 해보니까 시간이 안 돌아오네. 예. 자연스럽게 쭉 그냥 태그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Q 촉수. 또 해보 불가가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곳에서는 니어만한테 도움이 많이 되죠. 어. 공방 강자의 증명 이런 데나 어. 나중에 그런 것도 해봐야겠다. 자, 요런 식으로 풍 덱으로 시작하기 너무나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얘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오돌 니어만, 그리고 얘 최소 이, 삼 돌? 고토루지 한 삼 돌 정도?
그거를 먼저 일 순위로 목표하세요. 근데 여기 보면은 니어만이 들어와 있으니까 어, 니어만이랑 고토류지랑 한세미는 솔직히 지금 와서 있으면 쓰는데 굳이 안 뽑아도 되잖아요. 그죠? 요거 뽑아가면서 지금 단검이랑 요거 뽑아야 됩니다. 단검 스톰 요렇게 뽑으시고, 무기 이제 뽑아지면은 여전히 이제 성진우 모드에서 써야 되는 친구들 메이린 피셔나 민병구 넣으면서 한 이, 삼 돌 이런 애들은 명함만 있어도 쓰거든요. 이런 친구들 서포터로서 뽑아 놓으시고, 과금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픽업으로 성진아 뽑아가면서, 니어만이 먼저입니다. 여러분들 니어만이 있어야 성진아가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풍덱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속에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